네, artmoto입니다. 국민청원 때문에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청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던 이유가 저희가 숫자가 굉장히 적다는 거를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있었고, 어, 그 적은 숫자에 대해서 들통나게 되면 저분들이 저희 말을 더 안 들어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청원에 대해서 항상 부정적이었었는데, 어, 이번에 저희가 전화 시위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참 여러 가지 어그로를 다양하게 끌어서 그런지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오만 명이 넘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가족 친지분들 동원해서 오만 명 넘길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제 아내와 제 거래처 사장님들한테 링크 보내가지고 도움 요청을 많이 했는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오만 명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답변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전히 좀 회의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최초로 오만 명 한번 넘겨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타는 저희들을 싫어하는 일반 시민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고치셔야 되는데, 어, 저희가 지금 지나치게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어, 특히 과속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죽지 남을 죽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들은 음주운전 차량들이 사람 죽이고 저속주행 차량이 뒤에서 쫓아오는 차량들의 차선 변경을 유도해서 사고가 나게 만듭니다. 뒤에서 자기 때문에 사람이 죽었는데 자기가 사람 죽였는지도 모르고 어, 집에 가가지고 발 뻗고 잡니다. 그리고 과적 화물차들이 도로를 빵꾸내고 다니고 어마어마한 비용에 도로 유지보수 비용이 들어가고 있고, 그 싱크홀을 밟고 타이어가 터져서 자동차가 돌면 사람이 죽습니다. 그리고 운전 실력이 없는 후륜구동 스포츠카 타고 다니는 젊은 친구들이 조작 미스로 자동차를 마치 미사일처럼 만들어버려서 아무 죄 없는 사람 때려 박아서 죽입니다. 그리고 핸드폰 보면서 주행하다가 사람 죽이고, 인명사고 대부분은 자동차들이 내고 있지 저희 오토바이들은 조금 시끄러울 뿐이고 사람을 죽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오토바이들보다 현대자동차에서 출시한 아반떼 N과 벨로스터 N이 소리가 더 시끄럽습니다. 아반떼 N과 벨로스터 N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팝콘 소리까지 납니다. 원래 자동차에서 나는 팝콘 소리는요, 일부러 팝콘을 튀겨서 나는 게 아니고 휘발유를 쏟아부어가지고 넘쳐나서 배기 쪽에서 터지는 그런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어, 지금 현대자동차에서는 팝콘만 터뜨리면서 소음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물차나 버스나 트럭, 이삿짐 자동차, 택배차들을 보면서 시끄러워 죽겠다라는 생각을 잘 하지 않듯이 오토바이 중에서도 다소 시끄러운 오토바이들이 있을 뿐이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저희는 사람을 죽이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달 오토바이들이 차 사이로 요리조리 주행해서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대기하는 거에 대해서 너네는 뭔데 빨리 가라는 생각으로 내 뒤에 줄 서라, 이런 멍청한 생각을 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부 선진국들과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는 오토바이가 자동차들과 같이 일렬로 줄을 서면 퇴근 시간이 두 배 걸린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횡단보도 앞에 오토바이 대기 공간이 있습니다. 자동차보다 먼저 사라져버리는 게 모두에게 좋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먼저 보내줍니다. 그리고 배달 오토바이 시끄러워 죽겠다고 인터넷에 오토바이 혐오 댓글 달고 다니시는 분들은 자기가 시킨 치킨이 오면서 발생되는 소음에 대해서는 나몰라라 합니다. 정말로 배달 오토바이들의 소음이 공공의 문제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경찰서에 전화를 하셔서 단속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던가 공동체를 위해서 치킨 배달을 시켜 먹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라이더들은 도로에서 가장 약자입니다. 네, 운전 중에 핸드폰 보면서 장 보러 가는 김 여사님이 살짝만 건드려도 저희는 죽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나약하고 약자인데 어, 지나친 혐오를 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고속도로와 자동차 전용도로 또한 막아놓고 못 들어가게 하고 있는 게 이게 정말 심각한 권리 침해이고 이젠 바꿀 때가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동의하지 못하신다면 그건 정말 멋없는 사람인 겁니다. 선진국 사람들일수록 나와 상관이 없는 일이고 다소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저 사람이 올바른 소리를 하고 있다면 그 의견에 동의를 해줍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저 사람의 말이 맞지만 내가 뭔가 지는 느낌이 받아서 빡빡 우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거 굉장히 멋없는 행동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일 년 반 정도 했는데 이런 리플들이 많이 달렸어요. 나는 오토바이가 없지만 당신 말이 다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진짜 멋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저만 보더라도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고속도로로 갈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잘못됐으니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 라이더들은 도로에서 가장 약자이기 때문에 끝차선 삼 차선으로 주행해서도 안 되고 위험한 국도로 장거리를 다니다가 사망사고 나는 일도 있어서는 안 되겠고, 부당한 권리 침해와 혐오가 멈춰질 수 있도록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라이더가 아닐지라도 일 분만 투자해서 저희들의 청원에 동의를 좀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와 상관없는 일일지라도 누군가 부당함을 겪고 있을 때 같은 목소리를 내주는 것이 우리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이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올바른 생각에 대해서 단합이 안 되고 혐오만 남게 된다면 이런 나라는 망한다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예전에 단합이 안 되고 서로 싸우고 서로 급을 나눠가지고 서로 차별하고 그래서 나라 이름이 일본으로 바뀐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당한 권리 침해에 대해서 일반 시민 여러분들이 공감을 못 해주시고 자동차 운전자와 오토바이 운전자들이 서로 혐오하고 이렇게 단합이 안 되면 이런 나라는 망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상관없는 일일지라도 저희가 하고 있는 국민청원에 동의를 해주시는 걸 일반 시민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